자, 현재 전국에서 미분양 1등을 기록했던 대구의 미분양 현황이 날이 갈수록 물량 감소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1월 달에 1만 3천 건에 달했던 미분양이 8월에는 1만 건까지 줄어들었고, 지난 1월과 비교해봤을 때 2,700가구 약 20% 정도의 감소 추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더더군다나 일부 지역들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도 상승을 했습니다. 올해 12월 달 입주 예정이었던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의 수성 범어 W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용 84제곱미터의 분양권이 무려 4억 9천만 원에서 7억 3천만 원까지의 프리미엄이 형성이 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부동산 시장이 호전됐다라고 보기에는 이르다라는 판단이고요. 기본적으로 대구 부동산 시장 자체가 호전이 됐다라고 보기 위해서는 이런 미분양 물량 감소가 단순한 일시적인 형상으로 나타날 것이 아니라 시장의 근본적인 변화가 반영이 돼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대구시 같은 경우는 올해 초 주택시장이 안정될 때까지 신규 주택 건설 사업 계획에 대한 승인을 전면 중단하기로 했었죠. 해당 전면 중단 자체가 미분양 물량 감소에 기여한 요인 중에 하나지만 시장의 기본적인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수요층의 선택지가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미분양 아파트의 눈길이 가게 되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활성화로 보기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해석이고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대구의 부동산 시장이 본격적으로 호전되기 위해서는 입주 물량에 대한 폭탄 자체가 먼저 해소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입주 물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023년 대구에는 약 3만 5천 세대의 아파트가 입주가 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 4분기에만 12,553세대가 대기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이미 아파트 공급 과잉 물량이 전국 최고인 상황, 그리고 금리 상승, 경기 침체 여파로 인해서 대구의 부동산 시장의 수요는 현저히 감소해버렸죠. 단순하게 설명을 드려보자면은 시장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 입주 물량이 증가하면은 공급이 늘어나게 되고, 이렇게 이미 공급 과잉 상태에서 수요가 없는 입주 물량의 증가는 어쩔 수 없이 가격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잠깐 반등은 있을지언정 본격적인 2차 하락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실제로 대구 수성구 범어동에 있는 범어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최근 시장의 하락세로 인해서 매수 심리 자체가 위축이 되면서 가격도 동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평수는 34평, 기본적인 국민평수 84제곱미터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근처에 범어역이 있는 초역세권 단지로서 범어 먹거리 타운이라든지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기본적인 교육이나 생활 인프라 같은 것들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만 오히려 가격 같은 경우는 33% 하락하면서 최고점 대비했을 때 4억 5,500만 원이 하락을 했는데요.
이렇게 대구 부동산 시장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역시 하락세를 유지 중에 있고 범어 센트럴 푸르지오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의 하락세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대구시 아파트 10곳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고요. 최소 마이너스 35%에서 최대 마이너스 42%까지 폭락 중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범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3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842세대, 고층은 29층, 사용승인일은 2015년, 용적률은 282%, 건폐율은 19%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바로 옆에 고등학교, 초등학교, 인근에는 천과 근처에는 범어역과 대구은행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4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13억 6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6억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6억 5천에서 9억 5천, 전세호가는 3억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4억대 중반, 많게는 10억대까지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수성구 두산동에 위치한 대우트럼프 월드 수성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967세대, 고층은 42층, 사용승인일은 2007년, 용적률은 698%, 배율은 51%입니다. 지도상으로 바로 옆에 황금역을 끼고 있는 입지로서 인근에는 수성못역 그리고 수성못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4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9억 7,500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 보여줬고요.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5억 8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6억에서 9억 6천, 전세호가는 3억 3천에서 4억 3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7억에서 8억대 정도로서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 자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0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854세대, 고층은 28층, 사용승인일은 2013년, 용적률은 271%, 건폐율은 19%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바로 옆에 천을 끼고 있고요. 인근에는 신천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3억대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3억 1,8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3억 5천에서 5억, 전세호가는 3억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2억대 초반, 많게는 5억대 후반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북구 대연동에 위치한 대연 뜨란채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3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736세대, 고층은 20층, 사용승인일은 2006년, 용적률은 229%, 건폐율은 18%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바로 옆에 천, 그리고 칠성 시장역이 있고요. 인근에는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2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2억 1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2억 4천5백에서 2억 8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2억대 중반에서 3억대 중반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 비교적으로 저렴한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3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정보 745세대, 층은 29층, 사용 승인일은 2020년, 용적률은 243%, 건폐율은 16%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바로 인근에 천을 끼고 있고요. 인근에는 어린이 세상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봤을 때 2017년 당시 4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9억 5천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를 보여줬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5억 7,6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매도가는 5억 7천에서 8억 2천, 전세호가는 3억에서 4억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6억, 많게는 7억대 중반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 비교적으로 저렴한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세상 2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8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608세대, 고층은 20층, 사용 승인일은 2009년, 용적률은 276%, 건폐율은 19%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인근의 초, 중, 고등학교, 그리고 옆에는 대구공업대학교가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3억대 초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6억 4,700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4억 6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고요. 현재 매도가는 4억 3천에서 5억 5천, 전세호가는 4억 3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2억대 중반, 많게는 6억대 초반까지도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주변 매물 대비해서 비교적으로 저렴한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북구 칠성동 2가에 위치한 침산 푸르지오 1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149세대, 고층은 40층, 사용 승인일은 2005년, 용적률은 493%, 건폐율은 39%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인근에 북구청역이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사회인 야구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3억대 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6억 3,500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 보여줬고요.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4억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4억 8천에서 6억 4,500, 전세호가는 3억 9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적게는 3억대, 많게는 6억대 중반까지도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비교적으로 상위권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중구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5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005세대, 고층은 39층, 사용 승인일은 2017년, 용적률은 516%, 건폐율은 64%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바로 옆 인근의 달성공원역 그리고 대구역의 사이에 있는 모습이고요. 인근에는 초등학교, 현재 공사 중인 대구권 광역철도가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2018년 당시 4억대 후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7억 2,800만 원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4억 6,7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4억 5천에서 6억 3천, 전세호가는 2억 5천에서 3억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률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5억대로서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북구 침산동에 위치한 침산 쌍용예가 2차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3평형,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657세대, 고층은 18층, 사용 승인일은 2013년, 용적률은 249%, 배율은 64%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중학교, 천과 공원을 끼고 있는 입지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6년 당시 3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5억 2,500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3억 5,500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3억 8천에서 4억 5천, 전세호가는 2억 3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2억대 중반, 많게는 6억대 중반까지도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지막입니다. 달서구 대천동에 위치한 월배 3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2평형, 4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1533세대, 고층은 30층, 사용승인율은 2021년, 용적률은 279%, 건폐율은 20%입니다. 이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진청역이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2019년 당시 4억대 중반에서 거래가 됐던 가격이 8억 8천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5억 8,700만 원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5억 4,500에서 7억 5천, 전세호가는 3억 2천에서 4억 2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3억대 후반에서 6억대 초반까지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 가장 비싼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대구시 아파트 11곳에 대해서 조사를 완료했고요. 해당 내역들을 표로서 정리를 도움드렸습니다. 이외에도 궁금하신 지역 관심 있는 아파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 통해서 종합적인 브리핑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